たくさん韓国人はここに来ています。
このテレビ以来。
はいはい。頑張ってください。 출발. 안녕하십니까. 오늘 6일차인가? 아, 7일차 벌써. 현재 시간은 6시 25분. 18도. 오늘은 부르고스까지 갑니다. 일단 오늘 아킬레스건이 좀 생각보다 괜찮아져서 막 뼈는 아픈 느낌은 아니고 근육이 살짝 부은 느낌이긴 한데 날씨는 좀 흐리고 해가 또 뜰 것 같아요 금방. 오늘도 성주형 가다가 만나가지고 성주형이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출발해보겠습니다. 저희 40분 걸었습니다. 이제 많이 걸은 건가요?
아,
아, 하늘 이쁘다. 뭉게뭉게. 하, 오늘 살짝 몸이 무겁네요.
또 말하신 것 중에 딱 두 개 제가 좀 기억에 남은 게
예. 예.
택시나 뭐 버스 탄다니까 아, 그냥 잠깐 타고서 한 10분만 타고서 그 목적지 도착한다고 하니까 이제 아, 저는 제 까미노에 5점을 남기고 싶지 않습니다.
네네. 예. 네네. 예. 5점. 예. <laughs> 예.
그거 듣고서 아, 나도 그냥 무조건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고 왔구만. 아, 그림이다, 그림. 아, 상균이 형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이제 거의 아예 못 볼 것 같죠.
제가 봤을 때 못 봅니다.
로그로뇨 지나면. 예, 예.
네, 끝났습니다.
아, 근데 이러다가 만약에 막,
오늘 만나면 좀 재밌겠다.
레온 이런 데서 만나면,
아,
아, 도로를 걸으니까 확실히 편하네요. 아, 또 도로를 걸을 땐 왼쪽에서 걸으면서 이제 차가 오는 걸 볼 수 있게. 내리막길도 있으면 오르막길도 있는 법. 여기서 인생을 배웁니다. 인생을 배워. 아, 저희는 비 오는 피레네 산맥을 넘었잖아요.
아, 그렇죠. 진짜 아무나 경험 못하는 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좀 아침에 당이 들어가줘야 되는 것 같아요. 힘이 안 나, 막. 힘이 안 나. 아, 저 멀리 로그로뇨가 보입니다. 오늘 체감상 좀 피레네 산맥보다 힘든 것 같네요. 아, 땀도 많이 나고. 저 앞에 잠깐 툭 튀어나와 있는 저게 그 다음 마을이랐나요? 흰 색깔? 흰 색깔 보이는 거?
저쪽이요?
예.
아, 제발 그래야 돼요.
예, 저희 일단 지도는 보지 않기로 했으니. 예.
결국 뭐, 길은 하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가면은 길이 다 하나로 이어지거든요. 아, 오, 뒤에 아무도 없어.
벌써 반이나 왔다는 게 행복하네요.
아, 벌써 반 좋네요.
완전 반.
11시까지는 그냥 도착하겠다, 그죠?
아,
저희 다음 마을이 보이네요. 저 마을 이름이 뭐더라? 비아나?
네.
비아나네. 저기서 콜라 한 잔 하고 가야겠습니다. 아, 뭐 가깝네. 막상 오니까 콜라 스팟이 없을 것 같은 이 느낌. 스페인 시골 마을입니다. 비아나. 1219년에 만들어졌다고? 11219-2019 돼 있는데요?
네.
800주년 기념 행사였나? 야, 전통이 깊은 도시였습니다. 800년이면 거의 뭐 성균관대랑 비슷하네. 아, 너무 배가 고픕니다. 잘 먹고 다니라고 하셨는데. Hola. Buenos días.
전 약간 이럴 때 좋아요.
어떤가요?
저렇게 차가워 보이는 아저씨가 뭔가 따뜻하게 인사를 해줄 때 되게 감동받아요.
예. 아, <laughs> 그죠, 그죠. 예. 오, 뭔가 저기 저 앞에 문을 연 뭔가 식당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9시 정각을 알리는 종소리가 들리는군요. 그냥, 예, 좋아요.
빵이나 하나 살까요?
시원한 콜라도 없고 딱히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른 가게 가보려고 합니다.
순례길인데 왜 콜라 시원한 음료수가 하나도 없어? 이게 말이 안 돼요.
아니, 왜 콜라를 냉장고에 안 넣어두는 거야 도대체.
음. 아,
진짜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몰라. 일단 저기 마트인 것 같은데.
마트.
예. 1. 아, 이런 도넛도 있네. 저 그거 느낌 있는데요?
어.
이걸로 한번. 1.2유로. Gracias, gracias.
맛있겠죠?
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해서 저 4.2유로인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초코바 가격이 좀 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1.2유로인가 하더라고요. 일단 몬스터 레드. 이거 한국에도 있는 맛인가요, 이거?
없는 맛일 거예요.
아, 강렬하다. 이거 그거네. 석류 맛 약간?
그러니까 사과 맛.
어우, 맛있어.
오우.
어우.
사과 맛.
이제 로그로뇨로 출발합니다.
잠겨있어.
아니, 다 저렇게 굳게 잠겨 있더라고요. 성당도 그렇고. 이거 그 니코틴이란다. 저거 뭐죠? 카페인.
아, 카페.
카페인이 좀 들어가서 그런가? 좀 각성 상태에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살짝. 걸음이 좀 가벼워졌는데? 이렇게라도 생각해야 돼요. 아, 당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크네. 아, 마을이 되게 이쁘다. 네, 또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확실히 내리막 이렇게 가니까 편하네. 아, 근데 진짜 28km, 30km 이제 걸을 때는 새벽 일찍 좀 한 1시간은 더 일찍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날씨 때문에. 아, 재밌다.
알라.
Hola. 예, 현지인들이 인사를 참 잘해줘요.
아, 나도 걸었을 때가 있었지. 약간 이런 생각 하실까요?
<laughs> 청년, 예.
여기 살면 진짜 한번 걸어봤을 것 같아.
아, 청년들 좋을 때구만 이러면서. 아, 보인다, 보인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바로 앞인데요? <laughs>
아, 저기
바로 앞이네. 로스 아르보스, 아니, 저기, 로그로뇨, 로그로뇨. 아, 스포티지. 역시.
신형이시네.
예, 한국, 역시. 선진국. 아니, 어제 막, 그 수영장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
그 수영복 입으신 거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아,
<laughs> 막 거기 맨바닥에 누워 계시고 막.
이렇게 open mind.
역시 진짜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Everything's okay?
아, my leg is broken.
Good. Feet? <laughs> Really?
Yeah.
How feeling? Like pain?
Very tired today.
Very tired.
Yeah.
Do you have pain?
Most, eh?
Pain?
Yeah, pain, pain.
Where?
Here.
Oh, want to spray something?
Yeah, ankle, ankle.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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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It's okay, it's okay.
Oh, yeah. You just walk slowly, okay?
예.
Yeah.
아, 早いですね。
あと3日で戻るよ。
はい、はい。ああ。
今日7日目ぐらいだから、あと3日。
10キロ、10キロ、10キロくらい。
うん。10キロぐらい、ああ、近いなって感じになる。
はい。あ、はいはいはい。名前は何ですか？
え春。
名前は、ハル
は、あ、みよ、え、大友。
おとも。
Yeah.
おともさんですか？
Yeah.
あ、はい。
The first name is Haru.
はい。
First, second name is Otomo.
おともさんですか？
Yeah.
あ、はいはいはい。
Yeah.
私はチャンジンです。
漢字。
チャンジン。
キム漢字 ?No?
イーさん、イーさん。
イーさん、あ、いい。
はいはいはい。
私ども、リーさん。
イーさん、リーさんとリーさん。
イーさん。イーさん。
<laughs>
イーさんは昔は親戚だったの？
気をつけてください。
TV ショーの、TV ショー、何かあったの？
아, はい. バラエティショー。
荒いやつ
はいはいはい。
で紹介されたね。
はい。
本当ですね。
たくさん韓国人はここに来ています。
うん。そのテレビ以来。
はいはい。
ああ。
頑張ってください。
いや、次の次の次まで行くんでしょ？
あ、いえ、ログロニョ。はいはい。頑張ってください。あ、はい。
아,
아, 똥냄새. 좋아. 저희 그때 기억나세요? 가다가 어느 집 앞에 있는 자판기 하나, 거기서 콜라 샀던 것 같은데. 1.5였나? 오, 자판기! 자판기! 1.7. 네. 파비뉴 만나고, 브라질 친구.
이런 데 들어가시구나.
예. 이제 한 4km 남았으려나요?
그죠?
예. 보인다. 로그로뇨가 보인다. 발이 너무 아파. 발이 너무 아파요. 그래도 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거든요. 다음 마을이 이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없는 것
없는 것 같죠? 약간 돌연변이 가리비인가?
같아요.
로그로뇨만 저 가리비가 좀 특이하다고 합니다. 돌연변이, 돌연변이. 돌연변이 가리비. 가야겠지. Keep going 해야겠지. <laughs> 우! 오르막길은 솔직히 문제 안 되는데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이기 때문에 이게. 형 진짜 의자 나오면 바로 쉬시죠.
예. 예. 근데 이 정도로 힘들 줄 몰랐어요.
아니 이게 맨날 근데 이게 다 달라요, 느낌이. 매일마다.
아, 맞아요.
예.
그냥 항상 마지막 한 5km는 진짜 30km든 20km든 너무 지옥인 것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첫 10km가 진짜 제일 쉽고, 그 다음 여기서 콜라 한 잔 부스터하고 한 5km 괜찮다가 또 힘들다가 이제 마지막 5km.
같아요. 예. 와, 진짜 지옥.
아니 저는 그 중간중간 40km 걷기 전에 10km 일정을 넣어놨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30, 30 계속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10, 40 이렇게 하지 말고. 날씨도 더우니까 최대한 1시나 2시쯤에 도착하는 방향으로. 여기 또 무서운 동네 그래비티. Buen camino. 야, 근데 이거 맛있다.
어.
아, 힐링된다, 힐링. 얘 까미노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 이런 걸 원했다고. 인종차별 진짜 당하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없습니다.
아, 저도 없습니다.
예,
스페인 사람들 너무 유쾌하고 친절해.
예, 친절하고, 예.
진짜 하는 사람들은 여기 사람들, 여기 사는 사람들 아닐 거예요.
네.
전 숙소가 인종차별을 당한 것 같다라는 그런 리뷰가 있길래.
네. 아, 진짜로요?
예. 근데 그분도 알고 보니까 저도 처음에 좀 불친절하다고 느꼈는데 이게 물어보니까 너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현다이.
네, 갈까요?
네, 가시죠. 아, 부르고스 도착, 부르고스 도착. 부르고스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나무들이 저희를 반겨주네요.
여기로?
아, 부르고스 아니라 뭐지? 로그로뇨.
네, 여러분 정신이 없어요.
예.
힘드니까.
빨리 콜라 마시고 <laughs> 좀 쉬고 싶다.
네. 쭉 가서 다리 나무 꺾어버리기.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심하다, 얘.
강이 좀 너무 똥물인데요? 야, 울산 태화강이 굉장히 맑은 거구나. 역시 울산. 네, 저기 이제 대성당이 보여서 한번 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 지방에서, 형님 말씀으로는 이 지방에서 가장 큰 도시라고 하네요. 그 약간 뭐 경상도에서 가장 큰 도시 그런 것처럼 여기가 팜플로나보다 큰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여기 무서운 게 있네. 무서운 거. 그냥 계속 걷는 거야. 계속 가는 거야. 여기 진짜 약간 도시 느낌 난다. 도시 느낌 나. 도시 느낌. 여기가 로그로뇨 성당입니다. 로그로뇨 성당. 아, 여기서 좀 쉬어야겠네. 조금 쉬어야겠습니다. 여기서. 안에 못 들어가는 것 같죠?
네. 근데 저기 무조건 슈퍼 있는데 한번 들릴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없을 수가 없는 구조죠?
네, 저기 슈퍼인 것 같은데, 못. 저희 성당 안에 음료수 금지 표시가 있어가지고.
이 환타로 말할 것 같으면.
오렌지 그 농도가 엄청 높대요. 과즙의 농도가. 일단 색깔부터 달라. 한국 환타는 주황색이잖아. 근데 여긴 노란색이야. 진짜 오렌지 주스의 탄산과 그 단맛 섞인 맛이 나요. 진짜 맛있어요. 1.8유로.
근데 진짜 싸지 않아요? 1.8?
네, 1.8이면 인정. 와, 미쳤는데? 진짜 말 안 됩니다, 그냥. 이게 그 오렌지 맛이 아예 다른 환타입니다. Hola. 1시 체크인이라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오늘도 대도시여가지고 일단 1인실 예약을 했거든요. 거금 6만원 들여가지고 대도시에서만 좀 푹 쉬어야지. 자판기도 있고.
들어왔습니다. 샤워실. 와, 침대, 옷걸이, TV. 와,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지금 잠깐 점심도 안 먹고 출출하기도 해가지고 여기 800m 거리에 버거킹이 있더라고요. 버거킹에서 햄버거 하나 사려고 합니다. 덥네. 지금 또 시에스타 시간이라 거리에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문을 닫은 상점들도 좀 보이고요. 사실 KFC를 좀 가고 싶었는데 KFC 45분 거리. 못 가, 못 가. 세트 두 개에서 20유로. 신메뉴가 나와가지고 크레이지 베이컨? 오늘 두 끼로 딱 괜찮잖아. 점심 한 끼, 저녁 한 개, 20유로면 괜찮잖아. 아닌가? 일단 이런 대도시에서는 대도시에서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전 좀 돈 안 아끼고 먹으려고 합니다. 쉴 때도 푹 쉬고, 그리고 좀 이따가 마트를 한번 들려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먹을 빵을 좀 사야 돼서. 여기 빵집도 이렇게 있네. 슬리퍼를 신으니까 확실히 아킬레스건이 괜찮네요. 바비큐 소스. 이게 신상 치킨메뉴인데 일단 콜라 한 잔 먼저. 제로 콜라입니다. 제로 콜라. 이 맛이지. 제가 원래 그 오렌지맛 환타를 사려고 했는데 그 양심의 죄책감상 절대 그건 못 사겠더라고요. 감자 찍어 먹으려고 바비큐 소스 샀는데 냄새는 여기 치킨 패티가 두 장이 들어있거든요. 맛있나? 일단 오늘은 토레스에서 로그로뇨까지 왔는데 확실히 아킬레스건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조금 힘이 듭니다. 근데 이게 제가 끝에쯤에 신발끈을 좀 헐렁하게 풀었거든요. 아킬레스건이 좀 압박이 돼서 아파가지고 풀었더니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좀 헐렁하게 해서 다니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오늘 까미노 7일차 잘 마무리했는데 내일도 한번 열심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함께 하시죠. 아, 진짜 이 포도 한번 따먹고 싶었는데 이게 그 길 걸으면서.